Zara 박스 두 개가 있는데요. 이것은 반강제적으로 받은 <laughs> 생일 선물입니다. 다 골라놓고 아들 녀석에게 카드 결제만 받았죠. 그리고 두 개. 로퍼 같은 요것입니다. 이거랑 근데 좀 되게 무겁네요. 이거는 그냥 막 신기 편한 거. 잘 신을 것 같습니다. 서울 영상 보면서 버거킹 먹기. 뭐하니? 고추장 같다 얘. 와, 여러 가지 있네. 우와. 우와.
やばい、センスがない。もう一本。
もう一本やるの？
ここ。
いいよいいよいいよ。はい、いいよ。はい、아빠せーの。아빠 불어 불어. 아빠 불어. 아빠가 불어.
いいよ。
응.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아빠と엄마.
아빠 또 엄마.
Happy birthday to you. おめでとう。
예. ありがとう. 뭐야?
そうそうそう。だよ。
이거 かわいいじゃん。 와, 멋있어. これもすごい。プレゼント用にいいですよね。이런 거. 入ってる？ 종류 여러 가지 있다. 中身見てて、これ。
위에 거 먹을래. 오, 감자 美味しそうじゃん。そうだね、これになんかかわいい。 히다규 카레에 다마고를 넣었습니다. まあ、こんなにいっぺんにね、いろいろ取ったのは。こんなにいっぱいに初めて見たかも。
え、いいじゃん。
バスクのチーズケーキがありますね。これは、ボリュームのチーズケーキです。
오. 계란이랑 오이도 없는 쫄면입니다. 토마토 니꼬미한 건데 고추장 볶음 같다. 짜잔. 배고프다.
こんな違う。
いいですね。胡椒あるかな？
昨日。
そう、自由に。あ、かわいいじゃん、色。
ポテト頼むから。頼むよ。 오늘은 올림픽 하는 날 안에 빵을 구워봤습니다. 버터 넣고. 아이고 아이고. はい、パッケージかわいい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3、4倍分かな。
7月上旬と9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恐れ入ります。開いてきますね。失礼します。アクトリも置いてきます。
전에보다 세팅이 더 예뻐졌어요. 오.
이거 몇 인분이에요? 그거 아시죠? 막 수혜도
될까 했더니 아 괜찮대요 했더니 그 회의의 마지막에
물 들어가는 거. 누가 해주는 밥이 제일 맛있다 했는데.
근데 약간 물이 많아진 것 같아요, 양념에.
야채 때문에.
오. 여기는 이게 메이드짜장.
아 진짜 저 이거 처음 먹어봐요.
네. 아 진짜요?
저희 동네는 이게 조금 멀거든요.
네네. 예쁘게 뿌렸다. 구독자님 저희 또 왔습니다.
아빠가 2시에 들어오랬는데.
구독자님 보실려나?
동영상.
오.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딱 집을
구독자님. 예. 구독자님.
알리나님.